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잘 계셨어요? 건강 좀 어떻습니까? <laughs> 늘 건강하시고, 예. 저 방송은 항상 끝까지 좀 봐주세요. 아이. 그리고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예. 아이. 어, 저는 뭐, 어, 이상한 물건 이런 거 가지고 회의방송 안 합니다. 아이. 예, 또 선생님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음, 음, 이거 이천십사 년이죠. 오십 원짜리 미사용. 여기 한 개 이만 원 정도 합니다. 음. 그리고 여기 뭐 칠십 년, 칠십이 년, 팔십이 년 뭐 이래 돼 있는데 오 원짜리가 제가 눈이 어두운 관계로, 어, 칠십 년, 칠십 년 이거 조화가 왜 그리 비싼지 몰라요. 어? 이것도 뭐 뒤에 한 개 있긴 있는데 일단은 뭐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 예. 오늘 잠깐 치우고, 예. 예, 롤. 이게 몇 년도인가 저도 모르, 모르겠네요. 예, 롤. 아무리 빼봐야 알지. 이천십 년 해놨는데? 여기 이천십 년. 저는 이 방송을 계속 하기 때문에 무조건 또 수집을 하예. 어, 이것도 이천십 년. 이상하게 묶기가 좀, 어, 이래 당연하니까 너무 못, 못 빼겠다. 어, 어, 전부 이천십 년입니다. 음, 전부 다 이천십 년 다섯 개. 어, 십 년이면은 십사 년 정도 됐네, 그지? 십사 년 정도 됐고, 예. 요거는 오, 오 원짜리 칠십칠 년도 미사용. 이거 칠십일 년 왜 이렇게 비싼 거 몰라. 오 원짜리 이게. 저거, 이건 가격은 내가 말 못하겠습니다. 뭐 얼마 좋은지 기억도 안 나고. 이 오십 원짜리가 이천이십 년도 하고, 이거는 유관순 백 주년, 백 원, 백 주년이가 뭐야? 어, 삼십 주년, 삼십 주년 유관순, 어, 삼십. 요, 여기 전부 제 이름이 다 적혀 있습니다. 예, 제가 수집했다는 거예요. 어, 또 백 원짜리가 십구 년도, 오백 원짜리 십구 년도. 내가 십구 년도 음, 많이 꾸미려고 해놨는데 내가 어디 갔는 거 없다 내가. 음, 이게 몇 년도입니까? 십 년도가 뭐 열 개씩 묶여 있는 것 같은데. 이천십 년도 이거 놓으시고, 음, 음, 십구 년도. 아, 또 이거 봐, 이거 그걸 해야 되는데, 어, 다 십구 년도 열 개씩 다 이렇게 됐어요. 열 개씩 이렇게 돼 있고, 예. 어, 이것도 몇 년도? 이것도 이공이, 이공일. 에, 이거는 원짜리가 몇 년도요? 칠십이 년도. 칠십이 년도 이거는 발행 많이 됐어요. 발행 많이 됐는데, 근데 이렇게 깨끗, 깨끗한 거는 잘 없지요. 이런 거는, 어, 이거 보면 칠십이 년도에, 어, 칠십이 년도 이게 한 열 개 되겠네요. 칠십이 년도 가격이 얼마 나왔는데, 근데 이거 상태에 따라서 가격이 틀려요. 응? 무조건 뭐, 뭐, 어, 그, 뭐, 뭐, 한 개에 오만 원. 가격마다, 가격별로 다 틀리기 때문에, 그래, 그, 그렇습니다. 이거는, 음? 이건 또, 천구백구십 년 미사용. 이런 거는 뭐 정말 구하기 힘든데, 어, 천구백구십 년도, 어, 이제. 이건 팔십일 년도 오십 원 미사용. 음. 미사용에. 어, 힘들죠. <laughs> 도중에 또 <laughs> 올립니다. 선생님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좀 해주고, 예. 저 방송 끝까지 좀 봐주세요. 또 궁금한 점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제가 뭐, 어, 수집을 오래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알게 되니까, 예. 그래 아시고 좀, 아, 그, 궁금한 점 있으면, 예, 항상 연락 주세요. 예. 그 다음에, 집회를 한번 나가볼까요? 예. 오늘은, 저는 저 가 있는 게 미사용, 미사용입니다. 어, 아까 저번에도 내 이걸 말씀드렸는데, 어, 뭐, 그, 모든 게 아니고 뭐 티끌이 하나 더 있는가 봐요. 여기 오차입니다. 오차에 오차. 어, 깜짝 놀래라. 그 티끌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삼 차입니다. 삼 차. 어? 어, 또 삼 차도 짜리. 응? 여기 봐야 돼. 여기 삼 차 오천 원 미사용. 요런 거는 제가 매입하면은 이만 원 선에 매입할 것 같네요. 제가 매입했때는. 어, 근데 내 이가, 내가 이만 원에 매입한 걸 이만 원에 달라고 하면 안 되겠죠? 어? 있고, 이는 뭐 우리나라 돈인지 모르겠다. 뭐, 뭐, 저, 저. 이것도 이거는 오 원, 이거는 어이구, 일짜리 빠질 뻔. 어, 오 원짜리는 구십일 년도, 오 원짜리는 구십일 년도에, 어, 일 원짜리는 육십구 년도, 어, 요 일 원짜리 팔십구 년도, 음, 팔십구 년도에, 어, 또, 어, 요거는, 어, 어, 얼마 전에 왔는 게인데, 여기 레이더 노트입니다. 레이더 노트. 네, 네. 일사공, 일사공. 거꾸로나 앞으로나 똑같은 게. 근데 이거는 육십칠 등급 받았습니다. 이거는. 음. 뭐, 그림 받는 것도 있고, 안 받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인데, 어? 그 뭐, 그거 다, 그, 이때금 공개를 다 했거든요. 어, 여기 경기입니다. <laughs> 요거에. 요거는 만짜리 이 차. 선명하죠. 하여튼 뭐 각이 살아있고, 음, 이 이제 지문만 안 묻으면 되는데, 지문이 많이 묻으면은 등급 보내도 잘 안 나와요. 요, 요 이 차는 너무, 이거는 환상적으로 깨끗한 겁니다. 어, 요래. 항상 보관할 때도 요런, 어, 티켓에 이어 가지고 보관을 하셔야만, 어, 음, 휘어지고 접히지고 안 합니다. 어, 이것도 삼 차 미사용. 이것도 삼 차 오천 원. 어, 오천 원에. 어, 어, 이거는 육 차인데, 만자 육 차인데 네이더 노트거든요. 육십육 등급밖에 안 나왔어요. 그것도 저런 거죠. 근데 네이더 노트가 중, 어, 귀한기에 영으로부터 시작하는 게 네이더 노트가 금액이 좋습니다. 네이더 노트는 예, 금액으로 하면 그 좋습니다. 어, 어, 이 차 또 이어 있네. 이 차도 있고, 어, 삼 차 저는 미사용. 예, 이거 저는 거의 다 미사용입니다. 예. 아, 뭐 구십팔 퍼센트는 미사용입니다. 어, 이렇게 깨끗합니다. 어, 거꾸로. 이래 방송하고 나면 예, 다시 제자리로 또 복귀하려고 하면 너무 많이 또, 그, 또, 그 시간을 잡아먹어요. 그 선생님들 방송 끝까지 봐주시고 감사드리고, 예, 다음에 또 동영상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송에서 마칠게요. 이상 이병득 수집팀입니다. 감사합니다.